스크롤 멈춰! AI한테 나만의 다이어트 식단 물어봤는데 진짜 미쳤습니다. 먼저 ChatGPT에 기본 정보를 알려주세요. 나이 이십육 세, 키 백칠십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 활동량, 사무직이지만 매일 삼십 분 걷기. 목표도 추가하세요. 이 개월 안에 사 킬로그램 감량, 목표 칼로리 천오백 킬로 칼로리 일 pescatarian 유제품 제외. 그러면 이렇게 깔끔한 식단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천오백 킬로칼로리 식단, 아침, 그릭 요거트 대체품 삼백오십 킬로칼로리, 베리류 오트밀, 점심, 연어 아보카도 퀴노아 샐러드 오백오십 킬로칼로리, 저녁, 미소 된장국 구운 채소 두부 보울 사백오십 킬로칼로리, 간식, 사과 백오십 킬로칼로리, 한 줌의 아몬드. 포화지방을 주의하세요. 유제품을 피한다면 칼슘 섭취를 확인하세요. 소스류의 나트륨 섭취를 제한하세요. 건강 상태가 있다면 항상 전문가와 상담하고 식단량을 조절하세요.
이 영상 저장 필수. 좋아요 누르면 알고리즘이 다시 보여줘요. 다음 영상에선 AI 운동 루틴 한 달 챌린지 결과 실제 인바디 변화 공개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후회해요.